소속지는 하늘입니다. 하늘. 우리는 누구께 속한 자냐? 하나님께 속한 자다. 하나님께 속한 자다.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본국은 어디냐? 하늘나라가 우리의 본국입니다. 본국. 이 땅에서의 생활은 외국인과 나그네 생활이에요. 이것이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의 삶이었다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내 소속은 하나님의 나라, 내 소속지는 저 하늘에 있다. 늘 기억하고 저 하늘의 것을 사모하고 하늘의 것을 찾는 저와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있어요. 고향. 예? 그래서 시골에 이렇게 고향을 갖고 있는 분들은 그 뭐라 그럴까, 추억거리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골에서 뭐 캐먹던 거, 뭐 심던 거, 뭐 뽑아 먹던 거, 또 밤에 가서 또 뭐 이거 하는 거, 그걸 뭐라 그래요? 남의, 예? <laughs> 소리. <laughs> 저도 한번 해봤어요. 군대에 있을 때. 뭐 이렇게 같은 동료들이 아유 저기 신발부터 갈아 신는 거 어때요? 그 이제 군 하나 이런 군대 이런 거 말고 사지의 신발을 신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밤에 어딜 간대. 그게 뭐 어딜 가나 했더니 그냥 따라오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딜 가나 캄캄한데 뭐 따라갔어요. 그리고서 뭐 이렇게 이제 뭐 무슨 뭐 땅을 여기 뒤집어 갖고 이렇게 해갖고 손에 잡히면 무조건 잡아 빼래. 뭐 이렇게 뭐 해보다가 그냥 <laughs> 뭐 별로 뭐 뽑은 기억은 별로 없습니다. 나중에 이제 부대 안에 오고 보니까 그게 땅콩이었어요. 땅콩. 나는 그때서야 콩이 땅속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난 뭐 그냥 조그맣다 작다 그런 의미로만 이렇게 쓰는 말인 줄 알았지. <laughs> 땅속에서 줄기를 잡아갖고 그래가지고 뭐 볕에 말렸는지 뭐 했는지 그 다음날 뭐 해가지고 어제 해온 거라고 이렇게 갖고 오더라고요. 뭐 비려서 못 먹겠더구만요, 보니까. 예. 오늘 우리의 소속은 이 땅의 것이 아니에요. 땅의 것. 예? 땅의 것을 캐고 땅의 것에 뿌리를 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에 우리의 뿌리를 뒀어요. 하늘의 뿌리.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산 자의 참 생명은 하늘에 있다. 그래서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그러므로 하늘의 것에 관심사를 가져야 된다. 그것은 마치 생명의 씨앗이 땅에 심어집니다.
그러면 그 땅에 심어진 그 씨앗은 땅 속으로만 들어가는 건 결코 아니에요. 물론 땅에서 열매 맺는 땅콩 같은 것도 있고 땅에서 캐는 것들이 있겠죠. 감자도 땅 속에서 캐죠. <laughs> 고구마도 땅 속에서 캐고, 물론 땅 속에서 자라는 것도 있지만은 웬만한 과일들이나 나무에 맺는 열매들은 그 땅을 뚫고 나와요. 뚫고 나와서 위로 자라나면서 열매를 맺습니다. 그것이 생명의 힘이에요. 더 신비한 거는 그 워낙에 이제 그 땅이 메마르고 물이 없으니까 그 땅 속에 있는 뿌리들이 물을 찾아가는데 아무리 찾아가도 땅 속에는 없어. 그러면 그 뿌리가 포기할까요? 포기하는 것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 말라 죽는 것도. 그런데 이 제가 본 이 나무는 그 뿌리들이 땅을 뚫고 전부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온 나무를 타고 전부 가지가지마다 올라가갖고 쭉쭉 늘어져 있어요. 그걸 보는 사람이 알지 못하면, 그 나무에 대해 제대로 알지 못하면 그 늘어져 있는 것이 뿌리라고 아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안내하시는 분이 목사님 여기서 늘어진 이것들이 뭔지 아십니까? 뭐 나무 줄기들이겠죠. 뭐. 아닙니다. 목사님, 이게 뿌리입니다. 아니 뿌리가 왜 위로 이렇게 전부 나무까지 내려와 있나요? 땅속에 물이 없기 때문에 뚫고 올라와서, 그래서 습도는 있으니까 그 습도, 습기를 빨아먹어서, 그러기 위해서 그 나무까지 나무까지 늘어진 것처럼 버들까지 늘어진 것 쭉 늘어져 있는 거예요. 보기를 처음 봤습니다. 그게 생명력이에요. 생명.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돼요. 아무리 열악한 상황이지만은 우리는 고개를 쳐들고 땅을 쳐들고 우리를 짓누르는 그 모든 것들을 뚫고서 우리의 고개를 들고 하늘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자는 이 땅의 것이나 이 세상의 가치에 의미를 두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세상 사람들 온통 모든 관심사가 이 세상의 거예요. 땅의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관심사가 돈일 거예요. 돈. 돈의 힘이 커요, 적어요? 돈의 힘이 엄청납니다. 아마 돈의 마력이 제일 강할 것이라. 아이들도 경찰 온다, 순사 온다. 옛날 아이들에게나 통했지 지금 아이들은 안 통합니다. 지금 아이들에는 막 울 때 뭘 보여줘야 돼요? 1,000원짜리 보고 아 웁니다. 5,000원짜리 아 뭘 보여줘야 돼요? 대왕 있는 거 보여줘야 돼요. <laughs> 그 정도로.
돈의 위력이 그만큼 큰 거예요. 그럼 우리 믿는 사람들은 뭐 해야 돼요? 황금 보기를 뭐예요? 예. 어렸을 때 고무줄 할 때 불렀던 그 노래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예? 찬송가는 기억 못해도 고무줄 할 때 불렀던 거 있죠? 최영 장군 황금을 보기를 덜같이 하며, 그래서 오른발 샥 올려가고 고무줄 탁 밟았던 거. <laughs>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늘에서 이 세상의 것들을 내려다보는 사람들. 이 세상의 것들을 내려다봐야 돼. 그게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왜? 우리 하늘에 속한 자니까. 위에서 아래 것을 내려다보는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올려다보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의 것들을 다 내려다볼 수 있어야 돼. 이 세상의 어떤 화려함도 어떤 부와 기도 명예도 그 무엇도 우리는 다 내려다봐요. 왜? 우리는 이 세상에 썩어질 없어질 것에 가치를 두고 의미를 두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의 것에, 하늘 보좌에 앉게 될 사람들로서 우리는 내려다보며 살아야 돼요. 이것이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이었어요. 다니엘의 신앙도 마찬가지고 그 세 사람의 친구들의 신앙도 마찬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은 다 이 땅의 것을 뭐하였다? 내려다봤습니다. 내려다봤어요. 아멘이십니까? 이 세상의 것들을 다 내려다볼 수 있는, 그래서 다 이 세상의 어떤 화려함과 자랑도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무시할 수 있어야 돼요. 무시할 수. 친구들이 야 이거 얼마짜리인 줄 아냐? 할 때 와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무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다고 또 너무 대놓고 또 그러면 안 되죠. 제가 아무리 좋은 이거 뽐낸다 할지라도 나는 전혀 부럽지 않다. 그 사람도 나 부러워할 거 없겠지만 나도 그야말로 이 세상의 어떤 화려함 이런 거 부럽지 않다. 왜? 내려다 보니까 우리는 어디에 속했어요? 하늘에 속했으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이 땅의 것들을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가지게 될 때 나 스스로가 행복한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의 것에 얽매여 보세요. 그리고 이 땅의 것이 우리의 삶을 지배해 보세요. 그러면 괴로운 거예요. 우리가 물질로부터 자유로워야 마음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는 것이지. 온통 머릿속에 마음속에 물질로 꽉 차 있고 돈으로 꽉 차 있고 돈에 대한 걱정, 생활에 대한 염려로 꽉 차 있어 보세요. 나의 삶이 행복할 수 없어요. 여유가 있을 수 없어요. 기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의 것으로부터 그것을 내려다보고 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무가치한 것으로 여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나 스스로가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 우리가 꼭 마음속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의 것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우리는 내려다보고 살아야 돼. 아멘이십니까? 이 땅의 것을 내려다보고 살아야 돼. 아파트는 얼마나 올라갑니까? 예? 저 하일동 미사리 그냥 막 올라가 보세요. 제가 잘 알고 있는 교회가 하일동 가까이로 교회를 옮겨가고 졌는데 조금 부러운 마음도 생깁니다. 보는 순간에. 위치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바로 옆에는 학교가 있고 그 교회 정문 뒤편에는 내과가 있고 공원이 있고, 와, 얼마나 그 목사님도 아유 그 비싼 땅 그거 팔고서 저희 교회 가까이에 뭐 이렇게 좋은 거 있는데 한번 오셔서 저걸 해보시지요. 예. 이제 제가 어제도 어느 목사님하고 차 타고 갔다 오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왜 그런 데에 대해서 어떤 그런 마음이 없을까요? 그 교회가 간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지금 뭐 몇 달 됐을까? 예. 새로 들어온 신자가 100명이 넘는데, 그것도 젊은이들. 그 하일동 이쪽에, 아니 하일동이란다. 미사지구 이쪽에는 젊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유초등부 유치원 아이들이 아주 지금 여기에 뭐 있던 거하고는 전혀, 예, 강동구 저기 전혀 다르게, 아 그렇습니다. 내 마음속에 전혀 아유 나도 빨리 가볼 걸 그런 마음은 <laughs> 눈꽃만치도 없어요. 왜 나에게 그런 마음을 안 주는지 모르겠어. 벌써 진작에, 예, 그래서 많은 주변의 목사님들이 그 팔고 가면은 저희, 예, 그 당시만 해도 천평은 사고 교회 그냥 높이 그냥 잘 짓고 할 텐데 뭐하러, 그죠? 예, 이거 못 가도 이거 뭐 엄청 가니까, 예? 어떻게 갈까요? <laughs> 예, 하나님께서 이곳에 이 지역을 위해서 세우셨는데 그 따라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 신앙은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 딱 보는 순간에 와, 이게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심방안 오라면은 미사지구 가면 아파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높이 높이 올라가는. 내 집은 어디 있지? <laughs> 내 집은 어디 있지? 근데 그걸 올려다 보면은 부러운 거예요. 그리고 내 집은 어디 있지 하게 되면은 머리가 띵 하고 아파요, 안 아파요? 머리가. 예, 열이 나요, 안 나요?
속이 뒤집혀요, 안 뒤집혀요? 뒤집히는. 올려다보면 현기증 나는 거예요. 내 집은 어디서 저렇게 많은 것 가운데. 그런데 우리는 뭐해요? 그 아무리 높은지 아무리 저간지 뭐 할 수 있어야 돼? 내려다볼 수 있어야 돼. 아멘이십니까? 내려다봐야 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으면, 저희 노회 어느 목사님이 이제 뭐 딱 10년 됐어요. 그래가지고 또 뭐 한 대지 800평을 뭐 이렇게 그것도 한 몇 억 주고 샀고, 교회를 또 옮기면서 이렇게 또 교회를 다른 교회를 이렇게 사서 갔어요. 아마 못 줘도 20억 가까이는 주지 않았을까. 뭐 아무리 또 못 줘도 10억 이상은 주지 않았을까. 그런데 참 그 목사님이 복이 있어. 그럼 누가 그렇게 800평 땅을 또 사놓고 여기에 지금 10억, 20억 가는 땅을 교회를 사서 헌당 사자마자 그냥 빚 한 푼 없어. 그런데 누가 그렇게 헌금을 하느냐? 동생이 하는 거예요. 동생. 목사님 동생이. 그래서 내가 어제 대놓고 그랬어요. 나는 왜 저런 동생이 하나도 없을까? <laughs> 동생. 자, 우리가 이렇게 자꾸 남이 가진 걸 이렇게 올려다보고 쳐다보게 되면은 우리 마음속에 갈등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스스로 나는 어디에 속한 자다? 하늘에 속한 자다. 나는 하늘 보좌에 앉아있는 자다. 그런 의식을 갖고 이 땅에 그 어떠한 것도 뭐 할 수 있어야 돼? 내려다 볼 수 있어야 돼. 내려다. 그래서 누가 뭐를 했는지, 뭐가 어디에 뭘 했는지 간에 그것을 내가 듣기는 들어도 뭐예요? 그냥 흘러가야 돼. 그렇지 않고 나는 뭐 했어? 하게 되면은 뭐예요? 그 순간부터 시험을 치르게 되는 거예요. 시험을. 그래서 절대 우리는 이 세상의 소리나 이 세상에 보이는 것 다 그거는 땅에 속한 것들이다. 꼭 기억하셔야 돼. 나는 하늘에 속한 자다. 아멘이십니까? 꼭 새기고 이 땅에 어떠한 소리든 어떠한 것을 보든 간에 다 그것을 내려다볼 수 있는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자세라는 것 마음에 꼭 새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마음의 큰 기쁨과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골 같은 집 누가 자랑해요? 성경의 말씀대로 대골 같은 집에 살아도 그 속에서 다툼이 있고 불화가 있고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그런 것이라면 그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 안에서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는 거기에 주님을 모시고 사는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룸으로 우리의 모든 삶에 승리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1절 같이 읽습니다. 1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자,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뭐예요? 다시? 우리는 다시 살리심을 받았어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가 다시 사심으로 나도 죄에 대해서 죽고 그가 다시 사심은 나의 의를 위해서 다시 사시며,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영적으로 다시 산 자가 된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어요. 새 생명을 얻었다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거예요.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된 겁니다. 이런 존재가 되었으면 우리는 이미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다음 읽습니다. 시작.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내가 예수님께서 나 위해서 죽은 것을 믿느냐? 나의 의를 위하여 그가 다시 사신 것을 믿느냐? 그가 부활하시고 하늘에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있는 것을 너희가 믿느냐? 그렇다면 너희는 뭐해? 위의 것을 찾으라. 왜? 우리의 믿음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저 하늘에 계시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우리를 이 땅의 멸망 속에서 구원하여 하늘나라 시민이 되게 하신 우리의 주님이 그 하늘에 계시니까 너희는 위의 것을 찾으라. 뭐라고 그래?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예. 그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믿음의 주요, 우리의 신랑이, 우리의 영적인 신랑. 그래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뭐로 표현하는 거예요? 혼인잔치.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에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들이 신랑 되시는 예수님 맞이하는 거예요. 천군 천사들의 호령 나팔 소리와 함께 우리의 신부된 우리들이 신랑을 맞이하여 하늘나라 그 영광에 입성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신랑이 계신 그곳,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가 계신 그 하늘나라, 거기 그 위의 것을 찾으라는 겁니다. 우리의 본향이 하나님의 나라잖아요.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시골 이런 곳에 자라는 사람들은 그 많은 추억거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내가 모든 것들을 나이가 들고 은퇴하면 어디 가서 살겠다고 그래요? 시골 가서 살겠다고 그래요. 시골. 아이고, 가서 잘 살아봐. <laughs> 시골 가서 살겠다 그래요. 시골. 저는 시골 가서 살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눈 감아치도 없어요. <laughs> 눈 감아치도. <laughs> <laughs> 뭐 그곳에서 수십억을 줬다니까 하려도 나는 안 가. 시골에 가서 뭐 하겠다고 그냥 거기. 그야말로 할 거 없어도 도회지에 나와서 젊은 사람들 오고 가는 거 그냥, 예? 구경이라도 하고 보기라도 하고. 그래서 저 잠실 거기에 이렇게 지하철 거기 이렇게 타는 데 있으면 롯데 그 백화점 들어가는 가운데 이렇게 원형으로 뭐가 있어요. 현대백화점 천호사거리 그런가? 그럼 거기에 주로 누가 진치고 있어요? 노인네들이 진치고 있어요. <laughs> 젊은 사람들이 진치고 있는 거 아니야. 노인네들이 거기에 진치고 앉아갖고 오고 가면 하는 사람들 모르게. 난 차라리 그거 하지. <laughs> 시골에 안 가. <laughs> 내가 시골에서 살아봤어요. 근데 시골에 살아본 사람들은 도시에 살아본 사람보다는 상당히 장점이 많을 것 같아요. 저희 사돈 목사님을 보더라도 아, 이분은 뭐 하여튼 그 조그만 교회 하면서도 뭐 하여튼 조그만 하면 조그만 대로 뭐 1,500만 원짜리 아파트도 사고 뭐 <laughs> 뭐 지하실 뭐 이래나 몇 평짜리지 하여튼 뭐 1,000만 원 주고 샀대나 뭐 <laughs> 오래됐대요 이때. 그러다가 또 어느 분이 시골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서천인가 거기에 아 또 뭐 시골, 예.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진짜 귀신 나오는 집이었대. 아무도 돌보지 않으니까 풀이 잔뜩 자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쓸어가지는 집. 그런데 또 부부 내가 월요일날마다 그거 갖고 그냥 귀신 같은 집 풀 빼버리고 거미줄 빼버리고 집수리하고 페인트 칠하고 싹 해가지고서 아주 그냥 도시집을 만들어 놨다는 거야. 판 사람이 흐르한데 <laughs> 저렇게 좋은 걸 <laughs> 아유 내가 저렇게 싸게 팔았나. 동네 사람들로 와갖고 아이고 귀신 나오는 집이 그냥 이렇게 좋아졌다고 그래. 그래가지고 원래 고향이 좀 강원도에서 뭐 감자바위 했는지 해가지고 뭐 거기 뭐 다른 사람 터밭도 있는데 거기다가 감자 심고 뭐 심고, 야, 난 돈 주면서 하라 그래도 나 안 해. 그래가지고 뭐 또 나무 베고 뭐 한다고 또 사모님까지 끌고 가고 고생하다가 사모님 잘못하면 세상 떠날 뻔했어요. <laughs> 위에 올라가서 나무 베는데 밑에서 뭐 사다리 잡으라. 그 나무가, 큰 나무가 어깨를 친 거예요. 척추로. 아이고 잘못하면 내 딸 고생시킬 뻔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야, 사돈 어르신 바깥 그 안 사돈 어르신 괜찮냐 했더니 괜찮냐, 아무렇지도 않냐 했더니 괜찮냐. 야, 네가 복이다. <laughs> 어이 그거 말해주고 했으면 만면을인데 진짜 뭐 목회자 도와줘야 되는데 그거 가서 아이고 진짜 사람이 <laughs> 안사도 걱정보다도 내 딸 걱정하지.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무슨 날 있으면은요 전부 그곳으로 집합하라고 그러는데 아이들. 나도 한번 가보고 싶어. 어떻게 꾸며놨길래. 참. 자, 그 왜 그런 거예요? 옛날 추억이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시골에서 살던 그 추억이기 때문에 그 잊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의 본향이 어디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본향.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 시절에 고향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우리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것이 당연하다. 하나님의 나라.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사모함이 우리에게 얼마나 있느냐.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모함이 불이 드러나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 예수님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지게 될 그 나라에 대한 사모함, 그것이 우리 안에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20절에서 우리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하늘에 있다. 하늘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그 신앙관 뭐예요? 이 세계관이 뭐예요? 이 세상의 것들을 아무 무가치한 것으로 여긴 거예요. 이 세상의 어떠한 화려함도 자랑거리도 바울은 전부 가치 없는 것으로 여겼어요. 뭐처럼 여겼다고 그랬어요? 배설물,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예? 그저 고상한 말로 배설물이지 직역을 하면은 똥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똥처럼. 예. 그러니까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 땅의 어떤 화려함과 아름다움도 그건 다 배설물이에요. 배설물. 그것이 오늘 바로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텐데 그를 우리가 기다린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새 생명을 갖게 된 우리 믿음의 권속들, 우리가 그 신령한 세계를 사모하고 부활 승천하신 주님과의 교제를 나누는 그 삶을 우리가 즐거워하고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또 2절을 봅니다. 2절 읽습니다. 시작. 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1절에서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며 위의 것을 뭐예요? 찾으라 그랬어요. 위의 것을 찾으라. 그러니까 찾는 것은 좀 더 적극적인 거죠. 찾아 나서는 거니까. 그런데 2절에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1절에서 찾으라 라고 하는 것은 외적인 탐구예요. 외적인 탐구. 그 다음에 2절에서 생각하라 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내적인 탐구의 근원이 되는 마음의 자세. 우리가 어떻게 찾아 나설 수 있습니까? 마음속에 사모함이 있어야 된다. 마음속에. 어떤 분이 재밌는 표현을 했어요. 우리가 남녀, 요즘은 또 시대가 달라서 그렇지 못하지만은 보편적으로는 여자가 남자를 택해요. 남자가 여자를 택하고, 여자가 남자를 쫓아다니는 게 많아요. 남자가 여자를 쫓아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보편적인 걸 말하는 거예요. 남자가 여자를 쫓아가죠. 남자가 여자를 쫓아가. 그 표현을 뭐라 그러냐면은 아담의 몸에서 갈비뼈를 빼갔기 때문에 남자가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재밌는 표현이에요. 그죠? 네. 하나님께서 여자를 지으실 때, 하와를 지으실 때 남자의 갈비뼈를 빼갔기 때문에 내 빼간 것을 찾아야 가야 되니까 여자보다도 남자가 여자를 찾게 돼 있고 남자가 여자를 더 구하게 돼 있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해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열심히 구할 수 있느냐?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 마음속에 그것을 사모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늘 생각을 해야, 늘 생각을 해야 그 생각하는 것을 찾아 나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생각한다라고 하는 말은 마음을 두고 기울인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마음을 두고 기울인다. 늘 하늘에 신령한 것을 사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 나서게 되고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찾아 나서게 된다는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데, 늘 생각하는 마음이 없는데 뭘 찾아 나서겠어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 사람을 만나려고 뭐해요? 애쓰게 되겠죠? 애쓰게 되겠죠. 내가 누군가를 깊이 생각하는 마음이 있을 때, 광성 씨 여자친구 있니? 없어? 그러다 모르게 고개를 크게 질 건 없고. 요즘 다 여자친구 없는 저희가 없는데 우리 여기는 다 없지? 남학생들은 있으면 다 끌고 왔을 텐데 찬양대. <laughs> 자, 내가 지금 어느 여학생을, 광성아, 어느 여학생을 좋아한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뭘 생각할까? 나는 이걸 생각할 것 같아. 학교는 어딘가? 학교를 갈 때 어디로 가는가? 학교 갈 때 몇 시에 집에서 나오는가? 몇 시까지인가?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그 여학생이 가는 그 학교 길목에 나는 조금 다른 데로 가야 되지만은 그 여학생을 볼래니까 나도 그 길을 가는 것처럼 그 길에 서서 기다릴 것 같고, 시간을 알아서, 그죠?
어떻게 광성이 내가 생각한 대로 해볼래? <laughs> 그렇죠? 내가 누가 어느 여학생을 좋아해. 그러면 어느 학교를 다니지? 어느 길로 가지? 몇 시에 나오지? 그러면 그 친구를 보려면 내가 그 학생이 지나가는 어느 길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생각해야 방법을 찾게 되겠죠? 오늘 말씀이 바로 그런 거예요. 너희는 위의 것을 찾으라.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구해야 돼. 그러려면 뭐 해야 돼요? 내 마음 속에 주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있어야 된다. 주님 생각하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 안에 주님 생각하는 마음, 하늘 영광에 대한 그리움, 그래서 그 의를 찾고 주님과의 교제를 즐거워하고 하나님께로 나가는 일에 전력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말씀 생각하면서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